네, 안녕하십니까. 상담학 박사 김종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국에서 최면이 어떻게 발전했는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 세계대전 이후에 그 수많은 전상자들이 민간인들의 정신적, 어, 전상자들과 민간인들이 정신적 충격, 트라우마를 치료하는데 최면을 활용함으로써 최면에 대한 관심이 확산되는 계기를 마련했다고 합니다. 일 차 세계대전부터. 야, 이렇게 효과가 검증된 최면은 드디어 전문적인 정신과 의사, 심리학자들에 의해 임상실험과 검증을 거치면서 다양한 학술 논문과 최면 전문 서적들이 출판되게 했고요. 어, 최면은 유럽에서 시작되어서 관심이 확대되었지만 전후에는 미국에서 각광받으면서 학술 연구가 이루어져서, 어, 학문적 체계를 갖추게 됩니다. 특히 예일대학교의 학습 이론과 행동 이론의 대가인 헐 박사, 클라크, 어, 레오나드 헐 박사죠. 은 최면과 피암시성에 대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어, 교육학자이기도 해요. 헐이 학습 이론에 대해서. 근데 이분이 최면을 이렇게 연구했는지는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최면과 피암시성에 대한 연구를 했고요. 이러한 연구 성과는 그의 책 최면과 피암시성으로 출판되었고, 그는 최면을 고도의 피암시 상태라고 정의하며 내담자의 특성에 따라 피암시성이 높고 낮은 차이가 있다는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네, 다음 보시죠. 현대 최면의학과 비지시적, 어, 최면의 대가인 에릭소니언 최면의 창시자인 에릭슨, 어, 밀튼 에릭슨은 정신과 의사이자 심리학자입니다. 그는 이제 밀튼 에릭슨은 소아마비로 인해 신체 장애를 가지고 있었는데 어느 정도였냐면 신체가 거의 마비돼서 누워있는 것밖에 할 게 없었다 그래요. 자, 자기 암시를 통해 신경마비와 근육마비에서 스스로 회복하게 되면서 최면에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그는, 어, 밀튼 에릭슨은 헐의 제자예요. 또 그 제자로서 최면을 직접 공부하였고 자신의 환자들을 치료하는데 최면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서 큰 효과를 냈습니다. 자, 밀튼 에릭슨의 최면은 전통 최면의 특성인 지시적 암시와는 다르게 내담자의 내적 자원을 활용하여 비지시적인 암시를 통해서 변화를 시도하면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자, 내담자가 가지고 있는 자원을 활용해서 성과를 거뒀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어, 심리상담사나 그 치료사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이렇게 지시적으로 주입할 때 오히려, 어, 이해도 못하고 활용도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담자가 가지고 있는 자원을 탐색해서 그것을 활용해서 그걸 적용했다는 거예요. 내적 자원을 적용해서, 어, 효과를 거뒀다라는 점에서, 어, 큰 차이가 있고요. 지시적 최면, 비지시적 최면 이런 어떤 구분이 이때 생겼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스피겔은 정신분석 의사로서 최면 유도 척도를 개발하였고, 최면을 통증, 공포, 중독 환자에 적용하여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자, 미국에서는 정신과 의사, 심리학자들에 의해 천구백사십구 년에 임상 및 심리최면학회, 천구백오십칠 년에 미국 임상최면학회가 설립되어 학술활동을 시작하면서 수많은 최면 관련 학회, 최면협회, 최면학술지, 전문가 워크샵 등이 활성화되었습니다. 굉장히 오래됐죠. 네. 자, 특히 이제 천구백오십오 년 영국, 영국 의학회하고 천구백오십팔 년 미국 의학회, 천구백오십팔 년에 미국 치과협회에서 최면을 유효, 유효한 치료 수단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였습니다. 미국 치과협회에서 최면을 받아들였다는 게 좀 이해가 되지 않잖아요? 왜 그럴까요?
네네. 어, 치과에서는 이 입, 이빨도 뭐 최면을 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네. 그런 생각이 들죠?
네.
치과협회에서 최면을 받아들였다라는 것은 어, 마취제가 개발되기 전에는 최면 마취를 했다고 합니다.
아, 아,
지금도 이제 어, 최면 치료, 저 치과 의사들 중에서는 마취를 최면으로 마취를 해왔다라는 거예요. 지금도 사용한다 그럽니다.
아, 아,
그리고 예전에 수술할 때 마취제 개발되기 전에 어, 최면사가 마취를 최면 마취를 했답니다.
아.
그래서 기다렸다가 마취를 하고 외과 의사가 치료를 했다 그래요. 지금도 이것을 적용하는 사례가 지금도 있습니다. 자, 또한 미국 심리학회 산하 심리최면학회가 개설되어 심리상담 전문가 및 심리학자들의 학술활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천구백육십일 년 미국 정신의학회가 최면을 받아들이면서 최면을 몇몇 정신장애를 치료하는데 유용한 방법으로 명시적으로 권고하고 있습니다. 뭐 저번에도 설명했다시피 정신의학 편람에도 최면 치료를 약물 처방과 뭐 심리치료, 행동치료, 뭐 인지치료와 함께 최면치료, 최면술 이렇게 해서 명시돼 있어요. 자, 이러한 과정을 통해 미국의 주요 대학의 심리학과에서는 최면 교육이 증가하게 되었고, 최면은 미국 종합병원이 신설한 통증 클리닉에서도 치료수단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버드 대학에서는 최면 전문 클리닉이 개설되어 환자들에게 최면 치료를 제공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네. 자, 앞에, 앞에 설명해 줘.
이제
자, 자, 그래서 이제 그 앞에 이 통증 클리닉에서 치료 수단으로 활용했다라는 것이 어떻게 생각하세요, 선생님? 통증.
최면을 통해서 통증이 이게 느끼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최면을 사용했다.
음. 네네. 네네.
그런 의미로 받아들여집니다.
예. 그래서 통증 클리닉이나 이런 것에 그 최면을 이용했다라는 것이 이제 대단히 이제 특이한 것이죠.
네, 네.
치과에서 최면을 어, 활용했다라는 거, 마취에 활용했다라는 것도 대단히 이제 특별하죠, 그죠? 그래서 최면 원리를 이용해서 통증을 어, 제어를 하기도 하고, 어, 또는 이제 그 공포 증상 같은 경우에 우리가 어, 점진적 그 뭐죠? 그, 그 체계적 둔감법 같은 거, 이런 것도 최면 원리가 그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체계적 둔감법. 네,
최, 체계적으로 둔감화시키죠.
네,
예, 그래서 최면 상태에서 체계적 둔감화를 작업을 하면 오히려 굉장히 큰 효과가 빠르게 옵니다. 그 통증도 어, 어, 어떤 예를 들 수 있냐면 통증을 일으키는 신경을 상상하게 한대요. 이렇게. 그래서 신경 경로가 팔에 통증이 온다 그러면 뇌에서부터 이렇게 신경이 내려가죠.
네.
그래서 신경을 위에서 가위로 상상을 통해서 그 신경 경로를 끊는데요. 이렇게 일 번에서 십 번 중에 어떤 게 통증을 일으키는 신경이냐 이렇게 암시를 해서, 그래서 이쪽을 끊는 작업을 한대요. 그러면 통증이 신경이 이렇게 전달이 안 되는 거죠. 통증 지각이. 그래서 그러한 원리들을 각 분야에서 적-, 활용하고 연구하고 성과를 거두고 있는 것이고요. 어, 최면 원리가 다양한 심리치료 방법들에 에, 이렇게 응용되고 있는 것도 사실인 거예요. 이런, 이런 걸 보면 의학적으로도 심리학적으로 상담 방법으로도 개발이 계속 될 수 있는 그 원리가 굉장히 중요한 게 있다라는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